현대 자동차와 롯데 물산은 다음 달 6일까지 서울 잠실 롯데 월드 타워 아레나 광장에서 신환경차 전시 공간을 운영한다. 전기차 충전소도 이기 설치해 디스플레이를 조작하고 충전해볼 수 있도록 했다. 방문객에게 롯데 월드 타워 에코백도 제공한다. 롯데물산 제공 제네시스의 대형 세단 G82, 미국 고속도로안전보험협회 IIHS가 실시한 충돌평가에서 최고 등급을 받았다. IIHS 충돌평가는 미국에서 가장 인정받는 차량 안전평가 중 하나다. 이번 평가 결과로 제네시스가 미국에서 판매하는 전체 모델이 IIHS에서 최고 등급을 받았다. 26일 자동차 업계에 따르면 제네시스 G80은 이날 II-HS 충돌 평가에서 가장 안전한 차량에 부여하는 톱 세이프티 픽 플러스 TSP r s q o 등급을 받았다. II-HS는 1959년 이후 매년 미국에서 출시되는 수백 대의 차량을 대상으로 충돌 안전성 평가를 한다. 충돌 안전 성능과 충돌 예방 성능을 종합적으로 평가하는데 자동차 업계에서 가장 엄격한 평가 중 하나로 꼽힌다. IIHS 평가에서 TSP를 받으려면 정면 충돌, 측면 충돌, 지붕 강성, 머리 지지대 등 6개 평가 항목에서 모두 최고 등급 우수를 획득해야 한다. 제네시스 G80 에는 전방 차량 이나 보행 자와 충돌 이 예상 되면 제동 을 통해, 사 고를 사전 에방 지하 는 전방 충돌 방지 보조 FCA RS QO 와 주행 중 후측 방 에서 접 근하 는차를 감지해 경고 및 제동 을하는 후측 방 충돌 방지 보조 BCA RS QO 등다 양한 안전 기술 이 적용 됐 다. 지난 2월에는 제네시스 G70과 G92, 3월에는 골프 황제 RSQ5, 타이거 우주의 교통사고로 안전성을 검증받은 GV80 각각 IIHS로부터 TSP를 받았다. 제네시스가 미국에 판매하는 모델 전체가 충돌 평가에서 최고 등급을 받은 것이다. 제네시스는 2019년 G70, G80 G90의 세단 라인업을 완성했는데, 이후 세단 한종은 매년 IIHS 충돌 평가에서 최고 안전 등급을 획득하고 있다. 스포츠 유틸리티 차량 SUV 모델인 GV80은 올해 처음 평가 대상에 포함되자마자 최고 등급을 받았다. GV70은 아직 미국에서 판매되지 않고 있다. 마크 델 로소 제네시스 북미 최고 경영자 CEO는 "고객은 우리가 하는 모든 일의 핵심이며, 안전은 우리의 최우선 과제"라고 말했다. 도병욱 기자 도도우 앱) 한경점.com.